자, 저도 왔습니다. 이번에는 계산문제 해설 들어가야죠. 계산문제 7개밖에 안 나왔어요, 얘가. 왜 7개밖에 안 나왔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자, 봅시다. 자, 1번 문제를 봤더니 1년간 예상 현금 흐름을 주고 운용경비 비율과 부채 감당률을 나열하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머릿속에 부채 감당률은 항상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만 있으면 돼요. 자, 항상 부채는 발로 붙인다, 손으로 붙인다, 손으로 붙인다. 손부채, 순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눈 값. 그리고 운영경비 비율은, 자, 우리가 항상 유효총소득에서 영업경비 또는 운영경비를 빼는 거니까 운영경비 비율은 유효총소득에 대한 운영경비 비율, 요렇게 해석을 해야죠. 자, 그래서 이 공식을 내가 밑에다 적어놨어요. 자, 포인트는 이렇게 뭔가 현금 흐름을 딱 주면 뻔하다고 항상 분석이 두 가지야. 첫 번째, 1번 투자 금액을 분석합니다. 투자 금액을 분석합니다. 근데 이미 끝났어. 투자 금액은 총 투자액 얼마? 10억, 자기 자본 얼마? 6억, 대출 4억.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분석합니까? 당연히 수익을 분석해야죠. 수익. 근데 수익을 분석하는데 수익의 가장 기본은 항상 무엇이더라? 순영업소득을 먼저 찾는 거죠. 순영업소득을. 그런데 순영업소득을 찾을 때 반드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자, 요걸 놓치고 있으면 안 된다. 자, 투자를 통해서 얼마를 벌었니? 이게 순영업소득. 근데 이 순영업소득을 내가 다 가져가는 건 아니죠. 항상 누가 먼저 챙겨가요? 은행이 자신의 몫으로 일부를 챙겨가죠. 그게 부채 서비스액. 그러면 이걸 뺀 나머지를 내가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그걸 내 몫이라고 하고 유식한 말로 지분수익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지분수익. 그리고 요거에 세전 현금 수지 붙어고. 그러니까 순영업소득은 항상 은행이 가져가는 부채 서비스에 내가 가져가는 세전 현금 수지 요렇게 바뀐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뭐가 눈에 탁 들어와야 되냐 그러면, 자, 순영업소득을 찾아야 되네. 내가 가져가는 게 있네 6천. 은행이 가져가는 게 있네 4천. 요 둘을 합치면 이게 바로 순영업소득이구나. 이게 보여야 된다고. 항상 순영업소득은 먼저 은행이 가져가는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가고 난 나머지가 내가 가져가는 현금, 세전현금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직감적으로 요게 눈에 보이면 이 문제는 아주 쉬운 거죠. 세전, 내가 가져가는 거 6천, 부채 서비스에 은행이 가져가는 게 4천, 그러니까 내가 가져가는, 아니, 전체 순영업소득은 1억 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뭐도 산정해야 돼.
운영경비 비율이 유효총소득으로 산정하니까 유효총소득까지도 구해야 되는 문제다 이런 거야. 유효총소득. 근데 유효총소득이 최근에 트렌드가 유효총소득을 구하세요 라고 주고 반드시 요놈을 줘. 반드시 요즘 최근 트렌드입니다. 유효총소득 승수. 그러니까 항상 뭐가 떠올라야 되냐? 자, 유효총소득 승수가 나옵니다. 그럼 무조건 유효총소득 찾는 거구나. 일단 딱 암기 하나 하셔. 유효총소득. 그러면 요 승수를 어떻게 찾습니까? 승수니까 뭐가 지쳐서 위에다가 뭘 올린다? 아, 투자금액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투자금액. 투자금액 얼마? 10억. 10억. 그러면 투자금액 10억을 유효총소득으로 나눈 게 5니까, 아, 유효총소득은 2억이군요. 2억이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2억이군요. 그리고 여기는 운영 경비니까 영업경비도 찾아야죠. 영업경비는 유효총소득에서 영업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니까 영업경비는 1억이네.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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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 잘 보셔. 유효총소득 승수로 2억. 그 다음에 순영업소득은 은행이 가져가는 부채 서비스액과 내가 가져가는 세전을 합친 1억. 그리고 유효총소득과 순영업소득의 차이 영업경비 1억. 그래서 이렇게 찾아지는 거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2번이 최근에 어떤 계산 문제 중에 대출 상환과 관련된 추세인데 좀 추접시라. 어떻게 추접시럽니? 원금 균등도 계산하고 원리금 균등도 계산하라는 거야. 이게 아주 짜증나죠. 그리고 1회차에 납부할 원금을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이게 두 방식으로 다 계산해서 순서대로 나열하라는 거야. 그런데 이 문제는 보기는 이렇지만 엄청나게 우리에게 유리한 거라고. 왜? 자, 원금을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 원금 균등 방식은 항상 원금을 먼저 찾는 거죠. 왜? 이게 은행이 제시한 조건이니까. 균등한 원금을 먼저 찾고 이자를 더해서 원리금을 구하는 건데 원금 찾으라고 했으니까 원금 균등은 균등한 원금 찾으면 끝이야. 그것도 1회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리금 균등만 그렇죠. 제대로 계산을 하는 것이죠. 그럼 봅시다. 대출 1억 2천, 금리 6%, 대출 10년, 저당 상수 조건, 매월 상환. 어차피 1회차니까. 자, 일단 원금 균등의 1회차는 1억 2천을 10년으로 나누는데 월 단위니까 120개월로 나누면 100만 원 끝. 그 다음에 원리금 균등은 항상 균등한 원리금을 먼저 찾죠. 이게 조건이니까. 뭘 곱한다? 저당 상수. 월 저당 상수를 곱하니까 이게 월 지불액이죠. 월. 예. 근데 이자가 얼마입니까? 여기서 실수만 안 하시면 돼. 여기서.
지금 1억 2천이죠. 여기 일자가 빠졌네. 예. 오, 일자가 빠졌어. 1억 2천에서 6% 이자라고 이게 착각하고 하게 되면 이 문제가 안 풀리죠. 항상 연 6%니까 12개월로 나눈 금액으로 계산을 해야죠. 이게 60만 원. 그래서 두 개의 차이가 원금이죠. 그래서 원금 균등은 100만 원, 그 다음에 원리금 균등의 원금은 73만 2천 원. 자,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clears throat> 상환 방식의 흐름은 뭘 알아야 된다. 계산 순서를 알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원금 균등은 1번 균등한 원금이 조건이니까 균등한 원금을 먼저 찾고 이자를 더해서 원리금을 마지막에 구하는 거고, 원리금 균등은 균등한 원리금이 조건이니까 원리금을 먼저 찾고 이자를 차감해서 원금 상환분을 계산하는 것이죠. 항상 요거 조심. 그 다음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상입니다. 상. 왜 상입니까? 그러면 보셔. 기대 수익률을 물어봤어요. 요걸 가지고 기대 수익률 산정하고, 그 다음에 변동계수를 물어봤어요. 변동계수를 물어보면 표준 편차를 기대 수익률로 나눈 값이죠. 표준 편차를 여기 표준 편차를 기대 수익률로 나눈 값이니까 분산 표준 편차를 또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밑에 봤더니 위험이 높다 낮다 그랬으니까 요 자산들의 분산 표준 편차든 뭐든 다 산정해야 된다고. 나는 이 문제 안 푼다고. 기대 수익률만 풀어도 쉽지 않은데 분산, 표준 편차, 변이계수. 자, 그래서 하나 요령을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셔. 자, 여기 봤더니 호황과 불황이 50대 50으로 똑같죠. 그러니까 뭐만 먼저 딱 계산해 놓냐 그러면 자산 A의 기대 수익률은 중간 6. 자, 얘는 중간 10. 얘는 중간 26이니까 18. 18. 이렇게 딱 계산해야죠. 26이니까 큰일 날 뻔했네. 13. 13. 여기다 내가 계산해 놨다고. 그리고 분산도 계산해 놨는데 시험장에서 이렇게까지 다 할 시간은 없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뭔지 모르지만, 자, 기대 수익률이 수익이고 위험을 뭔가 측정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수익이 클수록 위험도 큰 것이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해놓으라고. 수익이 크면 위험도 크고 수익이 적으면 위험도 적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보자고요. 1번은 기대 수익률에 대한 문제니까 얘는 확실히 정답을 찾죠. 자산 C가 가장 높고 자산 A가 가장 낮아요. 얘는 됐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야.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자산 A와 B 중에 자산 B를 투자안으로 선택한다. 그러면 이상하다고 생각해야 돼. 이상하다고. 또 평균 분산 지배 원리. 평균 분산 지배 원리가 바로 합리적 투자자의 결정 방법이요. 그러니까 합리적 투자자라면 자산 C가 A를 지배한다. 이게 자산 C가 더 좋은 투자안으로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와 B 중에서는 자산 B를 선택하고 C와 B 중에서는 자산 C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출제자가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놨어요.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에요. 왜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저기 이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항상 논점 뭐냐 그러면 자산 A가 자산 B보다 수익이 적죠. 그럼 위험도 적어. 그러니까 그냥 수익만 놓고 자산 B가 수익이 크니까 자산 B가 수익이 크니까 자산 B가 자산 A보다 더 우월한 투자 아닙니다. 또는 자산 B가 자산 A를 지배합니다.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오답이야. 이 형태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지금 수익만 놓고 보는 거야. 지금. 수익만 놓고. 자, 자산 수익만 놓고 자산 C가 자산 B보다 수익이 높으니까 자산 C가 자산 B보다 수익이 크니까 더 우월한 대안입니다. 또는 자산 C가 자산 B를 지배합니다. 그럼 무조건 틀린 거라고. 왜? 위험도 추가로 고려해야만 하니까. 이게 수익만 놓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논점이기 때문에 대부분 요런 형태의 문장이 있으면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에요. 이런 거 안 봐도. 그런데 그냥 찍어야 돼. 이런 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대부분 지배한다라는 말로 나오는 게 10번 나오면 10번이 다 이가 오답으로 나와. 그러니까 하나 기억해. 어떤 자산이 수익만 놓고 어떤 자산이 어떤 자산을 지배한다. 이렇게 단정하면 X야. X. 요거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나는 안 할 거야. 시험장에서 안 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조건을 가진 A 부동산에 관한 설명인데 밑에 봤더니 뭐 수익가격, 자본 환원율, 순영업소득. 그러니까 순영업소득을 환원율로 나누면 수익가격이죠. 이 직접 환원법을 묻고 있잖아요. 문제 중심이. 그리고 뭐 가능, 공실, 운영경비 나왔으니까 여기까지는 순영업소득 찾는 자료고, 밑을 봤더니 토지 환원율과 건물 환원율 줬으니까 투자결합법을 통한 환원율 찾구나. 환원율부터 바로 찾아볼까요? 환원율 여기다가 일단 항상 뭘 여기다가 이렇게 잔을 하나 받쳐서 첫 번째, 자, 토지 환원율 3, 3이 요리 들어가는데 지금 몇 프로만 들어가는 거죠? 토지 가격이 40%니까 3, 4, 12, 1.2, 1.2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건물 환원율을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데, 자, 얼마가 들어간다? 60%. 그러니까 5%에 60, 3%. 안 보이니까 여기다 합시다. 3%. 그럼 4.2. 그러니까 환원율은 이미 4.2 찾아졌죠. 어? 틀린 거 찾으라 했어? 이거 정답이네. 네, 정답이네. 일단 환원율을 먼저 산정해 봐야 되는 게 상식 아니겠어? 가능해서 공실 빼고 유효총소득도 뭐 어렵진 않지만 환원율부터 구해놔야지. 이거는 환원율이네. 자, 수익을 볼까요? 가능총소득 1억, 공실을 뺀 나머지를 유효하게 가져가죠. 그러니까 90% 9천. 그 다음에 운영경비가 30이니까 나머지 70%, 9천에 70, 97은 64. 아우, 순영업소득 6,300만 원. 아, 얘는 쉬워. 그래서 6,300을 4.2로 나누면 15억 이렇게 되는 거죠. 15억. 아. 문제 개수도 적고 문제도 쉽고. 자, 연간 비준 임대료요. 연간 비준 임대료 포인트는 연간이라는 걸 주의하시고, 왜? 월 단위로 대부분 주니까. 그리고 얘가 보증금이 없으니까 thank you죠. 자, 월 임대료를 줬으니까 연 단위로 고쳐놔야죠. 우리 31회 때 해설할 때도 그랬는데, 공시지가 기준법이 나오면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단가로 나왔으니까 그냥 상관없는데, 거래 사례 비교법이 나오면 항상 거래 금액을 총액으로 준다고. 그러니까 일단 목적에 맞게 항상 단가로 구하듯이 연간 비준 임료니까 항상 월을 연 단위로 먼저 계산해 놔야죠. 사례 연간 임대료로. 그리고 10% 상승했으니까 시점 수정치 곱하기 1.1. 그리고 A 부동산이 대상이에요. A 부동산이 대상이 5% 우상하니까 1.05. 벌써 끝났네요. 자, 6번 컨버스. 이 컨버스 분기점 모형 다시 안 나올 거예요. 다시 안 나올 거예요. 대부분 레일리와 허프의 중력 모형이 나오죠. 그럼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의 핵심은 뭡니까? 핵심 이렇게 해볼까요? 자, 여기에 A라는 어떤 상점이 있다고 해보자. A. 자, A라는 어떤 상점이 있으면 이들은 분명히 뭘 가지고 있어요? 자기만의 나와바리, 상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에 이렇게 새로운 새로운 어떤 B라는 새로운 매장이 생기면 다시 매장이 생기면 B 매장도 상권을 가질 거니까 결국 요만큼이 상권이 겹친다고. 겹친다고. 그리고 요 겹친 부분에서 A와 B가 몇 명씩을 가져갑니까? 이게 레일리와 허프의 중력 모형에 대한 문제고. 그런데 컨버스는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그럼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떤 생각이냐? 야, B한테 뭐라 하는 거야, B. 야, 지금 A가 상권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 뭐 하려고 이렇게 뽀짝 옆에 있냐 이런 말이야. 어? 그냥 자연스럽게 어디로? 자연스럽게 좀 멀찌감치 띄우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하게? 그렇죠. 상권이 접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상권이 이렇게, 상권이 접하지 말고, 아니, 상권이 겹치지 말고 이렇게 접하게 말이야. 거리를 적당히 띄워서 유치하라는 거야. 그리고 요 지점이 결국 뭐에 해당하고, 여기에 바로 상권의 경계 분기점이죠. 상권의 경계 분기점. 그리고 이 분기점을 찾는 공식을 지금 만들어낸 게 우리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이죠. 자, 그런데 저는 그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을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떤 특징이냐, 이거 보셔. 그러니까 문제의 형태는 대충 알아요. 자, 일단 거리가 이렇게, 거리가 지금 15km예요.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첫 번째 A 도시의 유인력을 그려봐요. A 도시 유인력. 자, 크기는 16만. 그리고 거리는 모르죠. 그러니까 요 분기점에서 A 도시까지의 거리를 그냥 미지수 A로 제가 두는 거야. A로. 여기는 미지수 B로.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유인력을 찾으면 16만의 A의 제곱, B 도시의 유인력은 4만의 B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 A와 B를 찾아내는 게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인데, 자, 지금까지 부동산학에서 한 번도 이 원칙을 벗어난 적이 없어. 이 원칙. 이게 뭐냐? 보셔. 4, 여기가 9, 여기가 16, 16, 여기가 25. 이게 크게 4, 9, 16, 25 이 숫자가 벗어난 적이 없어. 이거 다행히 보셔. 16 나왔네. 아니나 다를까. 4 나왔고 100%라니까. 이걸 벗어난 적이 없다니까. 그럼 왜 이걸 벗어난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2의 제곱, 항상 컨버스는 레일리의 유인력을 쓰니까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5의 제곱, 다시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5의 제곱 하면 전부 다 애들이 어떤 형태가 됩니까? 다 똑같아. 예, 이렇게 되게 출제를 한다고. 출제를. 그러니까 얼른 유인력을 딱 산정해서 16이야? 4야? 그러면 4, 4는 16, 2, 2는 4. 그러면 A와 B가 4대 2 이렇게 되는 거야. 4대 2. 4대 2. 그럼 이게 15. 15를 6토막으로. 그러니까 결국 4대 2니까 15kg를 6토막으로 나눠서 6토막으로 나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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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토막으로 나눠서 4토막. 4토막까지가 A가 있는 분기점 위치지. 예, 그러니까 15, 6분의 4, 10kg. 요 방식이 아주 쉽다. 자, 마지막 얘는 초과 수요량인데 뭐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는 균형임대료를 계산하면 96만 원이고, 자, 정부가 36만 원을 낮춰서 통제했으니까 60만 원으로 통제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60만 원일 때 초과 수요량이 얼마입니까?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요 가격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30,000원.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두 개 끝냈네. 아, 31에 30회. 아유, 이거 언제 다 할까? 죽겠어. <laughs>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